자, 3번 볼게. 자, 이거의 전개식에서 x 5제곱 계수를 구하래. <clears throat> 자, 얘는 다시 한번 써서 눈으로 보는 게 낫거든, 얘는. 그러니까 제곱이니까 두 개를 다 써서. 자, 여기서 이제 전개해서 5제곱 계수를 찾으면 되는데, 앞에서부터 하나씩 볼게. 여기 있는 1이랑 이 뒤에 있는 괄호 중에 어떤 항이랑 곱해서 5제곱을 만들 수 있을까?
없어요.
없지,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제 버리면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있지, 3x 4제곱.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3x 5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얘는 이제 끝났고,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 세제곱 있지? 마이너스 6x 세제곱 5제곱. 그래서 얘랑 곱한 거 끝났고, 그 다음 얘는
2x 제곱.
얘랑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6x 5제곱 나오네.
6
그 다음 얘도 끝났고, 얘는 마이너스 x랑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3x의 5제곱이 나오겠지. 그래서 요것만 다 더해주면 되지. 요것만 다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8이겠지. 4번은 같은 건데, 그러니까 처음엔 이렇게 하다가 이제 제곱이 나왔을 때 이렇게 하다가 이걸 매번 또 이렇게 쓰기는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제곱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처음엔 연습하는 셈 치고 이런 식으로 다 두 개씩 써서 하다가 조금 익숙해지면 여기서 바로 보일 거야. 여기서 바로. 얘랑 곱해서 x 5제곱을 만들 수가 없지. 버리면 되고, 얘랑 얘랑 곱하면 되지. 그래서 10x 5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되지. 플러스 12x 5제곱. 여기서 주의할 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랑 얘랑 한 번 더 곱할 수도 있지. 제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플러스 12x 5제곱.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한 번 더 곱할 수 있으니까 플러스 10x 5제곱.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5번. 자, x 더하기 y가 1이고 세제곱의 합이 4래. 자, 이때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자, 이거의 값을 구하래. 자, 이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가면, 자, 요 두 놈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xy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지. x제곱이랑 y제곱의 합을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자, 그러면 요 뒤에 마이너스 2xy랑 플러스 xy가 계산이 가능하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y가 나오겠지. 그럼 x 플러스 y는 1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면 그만이고, xy 같은 경우는 요 두 개를 이용해서 xy 값을 찾아야지. 자, 이것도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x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자, 여기다 대입하면 4는 1 마이너스 3 xy에 그 다음 곱하기 1이니까 안 써도 되겠지. 그럼 1 넘기면 3이고 얘가 마이너스 3xy니까 xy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요 마이너스 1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되지. 그 다음 7번. 자, 7번은 x 플러스 x분의 1이 3이래. 자, 이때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 자, 이 값을 구하래. 자, 이것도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얘를 살짝 바꿔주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자, 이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lears throat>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요 식에다 그대로 적용을 시킨 거지. a 대신에 x를 넣었고 b 대신에 x분의 1을 대입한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3이라는 게 이제 요거니까 이거 대입하면 3의 제곱에서 2 빼면 7이라고 나오겠지. 답이 7이겠지. 그 다음 8번. 자, 8번은 자, 이거의 세제곱에 자, 요거 계산하는 건데 곱셈 공식을 좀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너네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세제곱 이거의 전개식은 없어. 이거는 공식이 없지 아예. 세 개 더한 거에 제곱까지는 공식이 있는데 세제곱 공식은 없잖아. 그래서 이걸로 하는 게 아니라 얘를 통째로 치환을 좀 해서 자, 이걸 a라고 하고 그 다음 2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5를 b라고 해서 얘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요걸로 치환을 해야지. 자, 그러면 요거는 공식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플러스 b. 자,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할 수 있겠지. 자, 둘이 더한 거니까 a랑 b랑 더하면 2 더하기 2니까 4가 되고 얘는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니까 그냥 4가 되겠지. 4의 세제곱. 그 다음에 ab를 곱한 값은 좀 이따 찾고 일단 더한 게 4. 곱한 거는 요 둘을 지금 곱해보면 되는데 그냥 곱하기는 좀 그러니까 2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자, 이걸 그냥 전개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아야, 그냥 하는 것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좀 나눠서 하는 게 좋아. 이렇게 얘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렇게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하면은 얘는 무슨 공식이야? 합차 공식으로 이제 전개할 수 있지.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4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이렇게. 자, 요거 전개하면 4 마이너스에 3 더하기 5니까 8, 그 다음 마이너스 2 루트 15 나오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12 플러스 2 루트 15가 나오겠네. 그래서 AB는 좀 기네. 12 플러스 2 루트 15 요게 AB겠지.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되지. 4의 세제곱은 뭐 64일 거고, 그 다음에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좀 복잡하네. 12에다가 이거 분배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44 마이너스 24 루트 15 뭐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요거 둘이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전개하는 거지. 그 다음에 자, 9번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여기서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래. 일단 전개를 다 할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곱셈 공식을 좀 이용을 할 거야. 얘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이렇게 자리를 좀 바꾸고, 그 다음에 얘도 a 플러스 c 플러스 b 이렇게 자리를 바꿔서 계산을 좀 해주고, 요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B 플러스 A 마이너스 C랑 B 마이너스 A 플러스 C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자, 그럼 얘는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C 플러스 B, 그 다음에 얘는 B 플러스 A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B에 여기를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라고 쓸 수 있지. 자, 그러면 이제 다 뭘 이용할 수 있지? 합차를 이용할 수 있잖아. 그럼 합차니까 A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우변은 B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C의 제곱. 자, 이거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2AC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2CA 플러스 C제곱. 자, 이거 정리를 좀 하면 2AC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C 그 다음 마이너스 C제곱 나오는데 2AC는 이제 없어질 거고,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A제곱이랑 마이너스 C제곱 반대로 이항하면 2A제곱 더하기 2C제곱, 그 다음 요 B제곱 넘어가면 2B제곱이니까 2로 약분 다 하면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B제곱이라는 게 나오지. 요거 뭐야 이거? 이거 만족하는 삼각형이 뭐야?
3,
직각삼각형이라는 얘기지. 피타고라스니까. 근데 B가 어디야? B가 그러니까 이게 B변이잖아. 그럼 지금 여기 삼각형 그려보면 B가 제일 기니까 여기가 B일 거고, 근데 B가 여기 있다는 얘기는 C랑 A가 대충 여기 있다는 얘기지. 이게 더 낫겠다. AC. 그럼 B가 여기 있겠네. 그러면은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라는 얘기지. 4번이겠지. 그 다음 11번. 자, 이거 전개식에서 4제곱 계수랑 제곱 계수가 모두 6이래. 이때 A, B의 합을 구하래. 일단 4제곱 계수를 먼저 찾아보자. 앞에 있는 세제곱이랑 뭐랑 곱해서 4제곱 만들 수 있지?
3,
3bx 곱해야지. 마이너스 3bx 4제곱. 그 다음은 ax 제곱이랑 2x 제곱 곱하면 되니까 플러스 2ax 제곱 4제곱 나오겠지. 그 다음 b는 없지. 요게 이제 x 4제곱 계수니까 계산하면 2a 마이너스 3b가 나오겠네.
그 다음 x제곱 계수는 앞에 세제곱이랑 뭐 곱해야 돼? 없지, 쟤는. 그 다음 ax제곱이랑은 4랑 곱해야 되니까 4ax제곱이고, 그 다음은 b랑 2x제곱이랑 곱해야 되네. 그럼 2bx제곱이겠지. 그러면 4a 플러스 2b가 이제 x제곱 계수인데 둘 다 다 6이래. 얘도 6이고 얘도 6이고. 자, 그럼 이거 둘이 연립을 좀 해주면 되지. 일단 요거 다 2로 약분하면 2a 플러스 b는 3이니까 이 상태로 바로 빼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4b는 3이라서 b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2a 마이너스 4분의 3은 3이니까 2a는 넘기면 4분의 15겠지. 그래서 a 값은 뭐 8분의 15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요거 둘이 더해주면 되지. 그 다음 12번. 자, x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분의 1 이 값을 구하래. 자, 이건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지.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찾고 있는 건 요것만 찾으면 되니까, 요것만 찾고 대입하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앞에 거에서 찾아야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2랑 같잖아. 여기다 대입을 하면 얘가 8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넘기면은 10, 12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제곱이니까 x 플러스 x분의 1 값은 원래 뿔마 루트 10이지만 x가 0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플러스만 나오겠지. 그래서 루트 10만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그럼 루트 10의 세제곱이면 10 루트 10일 거고, 그 다음에 뒤에 건 마이너스 3 루트 10이니까 7 루트 10이 나오겠지. 뭐 이게 답이겠지. 그 다음 13번. 자, 이건 직접 나눠보면 되지. 얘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 자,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랑 나머지 찾는 거니까 처음에 얼마가 필요하지?
X가 필요하지. 그럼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2x. 이 상태에서 빼면 뭐야? 없어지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1이 필요하겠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니까 요것도 빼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겠지. 뭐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겠지. 그럼 a, b, c, d 다 구할 수 있지. 그 다음 14번. 자, 이건 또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지. 자, 얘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대. 나머지가 0이란 얘긴데. 자, 그럼 하나씩 나눠보면 일단 처음에 필요한 게 x가 필요하겠지. 그럼 x세제곱에 x제곱 플러스 x가 필요할 거고, 자, 요거 빼주면 마이너스 4x제곱에 플러스 a 마이너스 1x 플러스 b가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4가 필요하지. 그럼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4. 자, 요거를 계산해주면 없어지고, 자, 여기서 여기 빼주면 a 마이너스 1 플러스 4니까 a 마이너스 플러스 3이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b 플러스 4겠지. 자, 이게 나머지인데 나눠 떨어진다 했으니까 얘가 0이란 얘기지. 그럼 이게 0 되려면 얘가 0 돼야 되고 얘도 0 돼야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3이고 b 값이 마이너스 4란 얘기지. 그러면 3차 다항식을 정확하게 구할 수 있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자, 이거를 다시 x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자, 이거 똑같이 나누면 되지. 일단 뭐 필요한 건 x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2x. 자, 이 상태에서 빼면 마이너스 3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그 다음 마이너스 3 필요하니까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6이지. 자, 이대로 또 빼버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이지. 요게 나머지고 이게 몫이겠지. 그 다음 15번. 자, 다항식 a를 3x 플러스 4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5가 되고 나머지가 6이래. 검산식을 쓸 수 있지, 이렇게. 그 여기서 a 구하라는 건 그냥 이거 전개하라는 얘기잖아. 어차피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그럼 이거 전개하면 6x제곱에 플러스 15에다가 8이니까 23x, 그 다음 플러스 26 이렇게 나오겠지. 뭐 이게 a가 되겠지.
그 다음 fx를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1이고 나머지가 3x 마이너스 1이래. 마찬가지 검산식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이때 f2를 구하라는 건 x에다가 2를 대입하라는 얘기니까 2 대입하면 4 빼기 2, 그 다음에 2의 제곱, 2 곱하기 2에다가 1 더하니까 5가 되고, 그 다음에 6 빼기 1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계산하면 10에다가 15 이렇게 나오겠지. 뭐 이게 답이겠지. 그 다음 17번. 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b 마이너스 c제곱이니까 이것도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 있겠지. 여기다 괄호 이렇게 쳐줘주면 합차 공식 쓸 수 있잖아. 그럼 합차 공식 쓰면 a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제곱의 제곱이지. 그럼 이거 곱셈 공식으로 전개만 하면 b제곱 마이너스 2bc제곱 플러스 c 4제곱 나오겠네. 그래서 마이너스까지만 분배하면 되겠지. 플러스 2bc제곱에 마이너스 c 4제곱. 뭐 이게 답이겠지. 그 다음 18번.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3xy의 x 마이너스 y로 곱셈 공식 변형으로 바꿔줄 수 있지. 자, 여기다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지. 얘가 마이너스 3이고 얘가 2고 얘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7에 그 다음 마이너스 18이니까 마이너스 45 뭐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 19번. 자, 19번도 곱셈 공식이지. 자, 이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에 ab, bc, ca니까 여기다 대입만 하면 끝이잖아. 5의 제곱이니까 25 마이너스 8이 16이니까 계산하면 9가 나오겠네. 그 다음 20번. 자, 이거는 한 번에 전개하기 힘드니까 보통 뒤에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전개를 하잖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가운데 두 개랑 양 끝에 두 개를 짝을 지어서 전개를 하면 되는데, 자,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가 나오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가운데 공통 부분을 t라고 치환을 해서 좀 간단하게 t 마이너스 12랑 t-2로 만들어주고 얘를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14t에 플러스 24가 나올 거고, 그 다음 t를 치환한 거니까 다시 돌려줘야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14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4. 자, 요거를 전개하면 되지. 자, 이거 전개하면 x 4제곱에 마이너스 2x 세제곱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4x제곱 플러스 14x 플러스 24니까 요 둘만 동류항이잖아. 그래서 요 둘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13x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 21번. 자, fx를 x 플러스 3분의 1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한대. 검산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fx를 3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그때 몫이랑 나머지 요거를 찾으라고 한 건데, 자, 위에 있는 식이랑 밑에 있는 식은 같은 식이야. fx, fx 똑같은 식이잖아. 그럼 우변도 당연히 같은 식이라는 얘긴데, 지금 여기에 요 식에서 x 플러스 3분의 1이라는 식에서 3x 플러스 1로 바뀌었다는 거는 여기다가 이제 곱하기 3을 했다는 거잖아. 여기다 곱하기 3을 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 곱하기 3이라는 거는 여기서 갖고 왔다고 생각하는 거지. 몫에서 3을 뽑아갖고 얘한테 이제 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x 플러스 3분의 1 곱하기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7 뭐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3을 뽑아서 얘한테 준다고 생각하는 거지. 3x 플러스 1이 되고 얘는 3이 뽑혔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5x 플러스 3분의 7 뭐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지. 그럼 결국 여기에 있는 식은 우리가 3분의 1 qx라고 할 수 있지. 요걸 qx라 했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변함이 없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r이라 쓰면 되겠지. 그래서 몫은 3분의 1 qx고 나머지는 r이라고 쓰면 되겠지. 그 다음에 22번. 자, 순서대로 전개하면 합차 공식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 그 다음에 이거랑 마지막 거 계산하면 a 8제곱 마이너스 b 8제곱이겠지. 이게 답이지. 그 다음 23번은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를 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자, 필요한 거 2x, 2x제곱 마이너스 6x 빼면 x 플러스 4, 그 다음 플러스 1 필요하지. x 마이너스 3 빼면은 7 나오겠지. 그래서 몫은 2x 플러스 1이고 나머지는 7이겠지.